자, 169번에 함수 fx는 2분의 1x 더하기 1인데 수열 an을 a1은 1이라 했고 an 플러스 1은 이 함수에다가 딱 그 값, 그 an의 값을 넣은 거네. fan이네. 이걸로 정의할 때 이 두 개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limit an의 값을 구하시오. 이 정말 쉬운 문제지 이거. 자, 무슨 말이야? a1은 1이야. 여기 만약에 1이 있다 해봐. 그럼 1을 넣으면 여기 1,1인 건데 an 플러스 1인 a2는 요 1을 넣어가지고, 자, 1을 써볼게. 여기가 1이야. 그러면 1을 이 함수에 넣은 이 값이 a2잖아, 맞지? 그러면 y는 x 이용해, y는 x 이용하니까 a2 값은 y는 x 그래프 이용하면, 자, 여기가 f a2인데 a2 쭉쭉쭉쭉 따라오면은 여기 있는 값이 a2가 되겠지. 그럼 a2를 또 저 함수에 넣어버리면, a2를 또 여기 함수에 넣어버리면 이게 a3가 되잖아, 맞지? 그럼 마찬가지 그대로 올라와서 넣었더니 이 값이 a3가 되더래. 그럼 a3 값을 다시 이 함수에 따라서 a3 값 넣었더니 a4가 되고, 그러면 여기서 값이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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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면서, 자, 여기 만나는 교점에 갔을 때 이 교점을 넘어갈 수 있나? 계속 같은 값이니까, 맞지? 여기서 계속 머무르겠지. 즉 limit an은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이다 이거야. Y는 x와 y는 2분의 1x 플러스 1의 교점이니까 x는 2가 되겠네.